아, 일찍 끝났어. 파티 대비해서 컨디션 조절도 해야 하니까. 괜찮으면 우리 생각난 김에 타임캡슐 열러 갈까? 내일은 파티가 있으니까 가기 힘들 거고 며칠 차이도 안 나니까. 어때? 그건 가서 찬찬히 열어보자. 내가 준비도 다 해놨어. 아니야, 그럴 일 없어. 그때 되게 한가진 곳에 묻어놓은 걸. 응. 그때도 우리가 깊게 묻지는 않았는 걸. 그때도 모종삽으로 파서 묻었으니 괜찮을 거야. 아, 찾았네. 잠시만. 아, 찾았네. 잠시만. 대충 기억나. 맞춘다. 음, 고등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받은 콩쿨 우승 트로피. 선후배 합동운동회에서 2인 삼각으로 받은 상품. 내 입학식 기념사진. 당연하지. 널 만나고 나서 나의 학교 생활은 크게 바뀌었으니까.
어, 글쎄. 이전에 물건 넣으면서 휴대폰 같은 것에 달려있던 게 같이 들어간 거 아닐까? 이만 정리하고 갈까? 그래, 잘 보관하고 있어. 우리의 지난 시간들이니까.